자, 삼. 도수 분포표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계급이란 말 나오죠? 계급. 변량을 일정한 간격으로 나눈 구간이라고 했어요. 자, 변량을 일정한 간격으로 나눈 구간이다. 계급. 군대 가면 계급 있잖아. 그렇듯이 변량을 일정한 간격으로 나눈 구간을 계급이라고 한다. 아까 그림 줄기하고 잎에서는 자료가 많을 때는 좀 다 쓰기가 곤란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고안된 방법이 바로 이 도수 분포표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용어라든가 이 표를 읽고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시는 겁니다. 자, 계급의 크기는 뭐냐면 변량을 나눈 구간의 너비를 말한다. 계급의 양끝 값의 차다라고 써 있어요. 자, 계급의 개수는 변량을 나눈 구간의 수다. 변량을 나눈 구간의 수다. 지금 여기 용어들이 처음 읽어가지고 다 이해가 됐다. 그럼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일단 이해가 안 돼도 그냥 쭉쭉 읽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 있는 표를 보고서 다시 한번 생각하는 거야. 그 말 뜻이 뭔지. 아시겠죠? 자, 도수가 뭐냐? 각 계급에 속하는 자료의 개수다. 각 계급에 속하는 자료의 수가 도수구나. 자료의 개수가 도수구나. 자, 도수 분포표. 주어진 자료를 몇 개의 계급으로 나누고 각 계급에 속하는 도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표가 도수 분포표구나. 자, 보겠습니다. 여기 자, 자료가 있어요. 변량이라고 하죠. 자, 뭔지 뭐 조사를 했나 봐. 이십육, 뭐 회 그러니까 뭐 줄넘기 횟수라든가 뭐 그런, 그런 거겠죠. 자, 그래 보니까 가장 작은 변량이 이십사가 있죠. 그리고 가장 큰 변량이 음, 삼십구가 있잖아. 그러면은 얘를 어떻게 나눌 것이냐 해서, 자, 오씩 끊어가지고 이십 이상 이십오 미만 이렇게. 아, 좀 사십이도 있군요. 더 큰 수가. 그래서 이제, 어, 오씩 구간을, 그러니까 이걸 오라고 하는 게 뭐라, 바로 뭐냐면은 여기 나, 나온 계급의 크기라고 하는 거예요. 변량을 나눈 구간의 너비. 그러니까 이십 이상 이십오. 이 오라고 하는 게 계급의 크기다. 그리고 계급의 개수는 나눈 구간의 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구간. 그죠? 이게 계급의 개수가 되는 거다. 도수라고 하는 건 뭐냐? 자, 여기 지금 세보니까 이십 이상 이십오 미만에다가 선생님이 네모 쳐볼게요. 아, 이십오 미만이니까 이건 하면 안 되겠네. 자, 이십사 들어가죠. 그리고, 음, 없어. 그러니까 도수 하나밖에 없다. 도수가 한 명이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이십오 이상 삼십 미만이다. 그럼 이십오는 포함하면 삼십 포함이 안 되는 거니까 이거는 선생님이 갈매기 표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그 다음에 둘, 그리고 셋, 그 다음에 넷. 네 개 있잖아. 그래서 도수가 사가 되는 겁니다. 자, 각 계급에 속하는 자료의 개수를 도수라고 한다. 자, 도수 분포표라고 하는 것은 주어진 자료를 몇 개의 계급으로 나누고 각 계급에 속하는 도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표이다. 참고사항 볼게요. 도수 분포표에서 각 계급의 가운데 값을 계급값이라고 한다. 즉 이십 이상 이십오의 가운데가 이십이 점 오가 되겠죠. 그래서 계급값은 뭐냐면 계급의 양 끝값의 합, 즉 이십 더하기 이십오를 한 다음에 나누기 이에서 평균치를 구하는 거지. 그게 이십이 점 오잖아. 그것을 계급값이라고 한다. 자, 도수 분포표는 자료의 개수가 많아도 자료의 분포 상태를 쉽게 알 수 있지만 각 계급에 속하는 자료의 정확한 값은 알 수가 없다. 그러니까 자료가 많은 것을 표현하긴 좋지만 그 자료가 구체적으로 얼마인지는 얘만 봐서는 모른다는 얘기죠. 여기 지금 네 명 있는데 이 네 명이 자료가 변량이 정확히 뭔지 몰라. 그냥 이십오 이상 삼십 미만이지. 그래서 우리가 그 네 명의 그 값을 대표해 가지고 이 중앙에 있는 계급값을 쓰는 거예요. 네 명 다 그냥 이십, 이십칠 점 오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지. 알겠죠? 자, 그러니까 줄기 잎은 그 자료의 변량값들을 정확히 알 수 있지만 자료가 많을 땐 표현하기, 표현이 곤란하지만 도수 분포표는 자료가 많아도 자, 표현할 수 있다. 그러나 구체적인 그 자료의 변량값은 알 수가 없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의, 계급. 계급의 크기, 도수는 항상 단위를 포함하여 쓴다. 이게 뭔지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서 단위를 쓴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는 이제 바로 이 단위라고 하는 게 회가 되겠죠. 몇 회. 그 도수는 몇 명, 이런 식으로. 자, 사 보겠습니다. 사 번. 도수 분포표를 만드는 방법이에요. 자, 주어진 자료에서 가장 작은 변량과 가장 큰 변량을 찾는다. 그래서 여기서는 사, 이십사하고 사십을 찾은 거지. 그런 다음에 이제 이거를, 어, 구간을 얼마씩 해야 계급의 개수가 적당히 나와야 되는데 그런 걸 고려해서 만드는 겁니다. 자, 일의 두 변량이 포함되는 구간을 일정한 간격으로 나누어 계급을 정한다. 이때 계급의 개수가 다섯 개에서 열다섯 개가 되도록 계급의 크기를 정한다. 너무 작아도 뭐 저기 자세히 알 수 없고 너무 많아도 힘드니까 적당하게 그냥 다섯 개, 여섯 개 정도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자, 삼 번. 각 계급에 속하는 변량의 개수를 세워 계급의 도수를 구한다.
자, 계급의 개수가 너무 많거나 적으면 자료의 분포 상태를 파악하기 어려우므로 계급의 개수를 보통 다섯 개에서 열다섯 개로 한다. 변량의 개수를 셀 때는 이런 식으로 자, 기호를 표시해 가지고 하면은 실수하지 않고 할 수 있다. 뭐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이제 보겠습니다. 다음 자료는 정현인의 반 학생들이 일 년 동안 읽은 책의 수다. 이 자료에 대한 도수 분포표를 완성하래요. 자, 지금 보니까 계급의 크기가 오가 돼 있죠. 그러면 그 다음에는 뭐가 되는 거야? 십 이상, 자, 이상, 그 다음에 십오 미만이 되겠죠. 자, 이상 미만은 생략하겠습니다. 앞으로. 그럼 여기는 십오 이상 이십 미만, 이십 이상 이십오 미만이 되겠죠. 자, 그러면 먼저 이제 십 이상 십오 미만에다가 자, 밑줄을 그겠습니다. 그러면 십, 십일, 십일, 자, 십오 이상 십, 십 이상 십오 미만. 자, 십 이상이니까 십 들어가죠. 그 다음에 어, 됐고. 자, 지금 보니까 몇 개 있다? 음, 하나, 둘, 셋, 네 개 있죠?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다. 자, 전체 개수는 삼 곱하기 오에서 전체 총 도수는 사십, 아이고, 아이고, 삼, 오, 십오죠. 자, 삼 곱하기 오 해가지고, 자, 전체 개수는 삼, 오, 십오, 열다섯 개가 된다. 그런 말입니다. 자, 이제 십오 이상 이십 미만을 볼게요. 이건 동그라미 칠게. 자, 십칠 들어가죠. 자, 그 다음에 어, 십구 들어가고요. 십팔 들어가고, 십팔 들어가고. 몇 개 있어? 십오 이상 이십 미만이니까 하나, 둘, 셋, 네 개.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십 이상 이십오 미만입니다. 자, 이거는 형광펜으로 한번 써볼게요. 자, 이십사 들어가고요. 이십일 들어가고, 이십이 들어가고. 자, 몇 개 있다? 하나, 둘, 세 개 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니까 칠 더하기 칠에서 어, 십사인데 하나 부족한데? 왜 부족하지? 자, 하나, 둘, 셋. 아, 십이가 빠졌다. 십이가. 어, 십이가 빠졌구나. 다섯 개구나, 이게. 그래서 여기다 오라고 완성해주면은 총 합계가 몇 개야? 어, 칠 더하기 팔 하니까 십오 개. 자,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죠.
자, 필수 예제 삼 번입니다. 자, 아래 자료는 민경인의 반 학생 이십 명의 가슴 둘레이다. 이 자료에 대한 도수 분포표를 완성하고 다음 물음에 답하라. 어, 지금 보니까 계급 크기를 오라고 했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육십 이상 육십오 미만이야. 그러면 육십이. 자, 정신 차리고 봐야겠다. 육십오 안 되죠? 그다음 육십육 안 되고 육십칠 안 되고 육십 들어가죠? 그리고 어, 끝났네. 자, 몇 명 있다? 두 명 있다. 자, 그 다음에 육십오 이상 칠십 미만이야. 자, 그러면은 요거는 빨간색으로 할게요. 자, 육십오, 칠십 미만이니까 요거 <clears throat> 칠십 안 들어가야 돼. 자, 육십오 들어가고요. 자, 칠십삼 안 되고 육십육 들어가고, 그 다음에 육십칠 들어가고, 그 다음에 육십팔 되고 육십구 되고. 자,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죠. 여섯 명. 자, 그리고 이제 칠십 이상 칠십오 미만입니다. 자, 이놈은 형광펜으로 해야 되겠다. 자, 칠십오 미만이니까 칠십오 안 되고 칠십육도 안 되고 칠십 들어가죠. 칠십이, 칠십사, 칠십삼, 칠십이, 칠십삼, 칠십사, 칠십일. 아이, 맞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덟 개. 자, 그 다음에 이제 칠십오 이상 팔십 미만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요거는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음, 끝났네. 네 개네. 자, 그래서 다 더하니까, 자, 십 더하기 십 해가지고 이십 개가 되겠죠. 맞나 확인해 볼게요. 자, 세로가 네 개, 가로가 다섯 개니까 사, 오, 이십 개 맞지? 오케이, 됐습니다. 일 번 계급의 크기. 자, 계급의 개수를 차례로 구하라. 크기는 이게 지금 뭐야? 양 끝값 빼주면 되죠. 끝값에서 소원값 빼주면 돼. 그래서 오가 된다. 자, 계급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네 개죠. 네 개 구간으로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이 번 가슴 둘레가 육십오 센티미터인 민경이가 속하는 계급의 도수를 구하라. 다 육십오 센티미터면은 여기가 되겠죠. 자, 도수니까 육이 되겠네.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필수 예제 사 번입니다. 자, 오른쪽 도수 분포표는 사십 개의 식품의 백 그램당 열량을 조사하여 나타낸 것이다. 자, 전체 총 도수가 사십 개란 뜻이겠네. 이때 A의 값을 구하라. 자, 총 도수가 사십 개니까 자, 이 나머지 것들을 다 더한 후에 전체 사십에서 더한 값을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 A가 나오겠지. 자, 일 번 보겠습니다. 자, 사십 빼기, 자, A를 제외한 나머지 것들의 합이니까 사 더하기 칠 더하기 십 더하기 팔 더하기 자, 이라고 하면 된다. 자, 그러면 십, 이십, 이십 더하기 십이라니까 삼십일이지? 그러면은 구가 되겠다. 그래서 A 값은 구. 자, 이 번 보겠습니다. 열량이 오백 킬로그램 칼로리 이상, 칠백 칼로리 미만. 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는 거잖아. 자, 식품의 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팔 더하기 이 해가지고 십이 되겠죠. 자, 삼 번입니다. 자, 열량이 높은 쪽에서 여덟 번째인 식품이 속하는 계급을 구하라. 자, 지금 보면은 어, 여덟 번째. 그러면 여기 지금 이 두 식품은 가장 높은 거죠. 그리고 여덟 번째는 바로 여기 있겠죠. 그럼 그때 계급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뭐라고 쓰면 돼? 답을 쓸 때는 오백 이상. 자, 그리고 어, 육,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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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계급이니까 육백 미만 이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삼 번 답이 되겠네요. 자, 이상 자, 도수 분포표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